디즈니 크루즈에서 병원에 가야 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디즈니의 진심인 존입니다. 크루즈를 타셨을 때 만약에 몸이 아프면 어떻게 하나, 병원에 갈 수 있나 고민을 많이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를 하였는데요. 다른 크루즈도 시스템은 비슷할 거예요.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다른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실 수가 있고 다른 분들과도 공유를 많이 해주세요. 오늘 영상의 첫 번째 파트는 비용에 관한 부분, 두 번째 파트는 진짜 응급 상황일 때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먼저 여러분이 만약에 몸이 정말로 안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크루즈 타기 전에 의사와 미리 이야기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크루즈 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만약에 크루즈 위에서 병원에 가야 한다고 하면 모든 크루즈 안에는 의료 스태프가 있습니다. 디즈니 크루즈일 경우 Deck one Forward, 즉 앞쪽에 건강센터가 있는데 크루즈 여행 내내 비응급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매일 진료 시간 동안 운영됩니다. 응급 상황 발생 시 의사와 간호사가 연중무휴 이십사 시간 대기하고 있고요. 의료 인력은 디즈니 크루즈 라인과 독립된 회사에서 고용되며 모든 서비스에 대해 표준 요금이 부과됩니다. 부과된 비용은 크루즈 final bill에 청구가 되는데요. 그 이유가 크루즈에서의 의료 서비스는 미국 외 지역에서의 진료로 간주되므로 배에서 내리기 전에 비용을 지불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험 처리를 위한 필요한 서류도 같이 준비해 주니 집에 돌아와서 보험회사에 청구하시면 돼요. 이 부분은 미국이라면 조금은 한국에 계신 분들보다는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에 보험이 있어도 내가 가진 보험으로 커버가 될지 잘 모르겠다고 생각하시고 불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한 디즈니 크루즈 Vacation Protection Plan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protection plan, 지금부터 보험이라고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보험은 여러분이 크루즈 라인 예약할 때 같이 구매하실 수 있고, 구매를 한 후에 여러분이 크루즈 가기 전과 여행 도중에 예상치 못한 상황과 긴급 상황에 대해 여러분의 가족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보험은 개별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구매를 하시면은 질병, 부상, 사망 및 기타 보장되는 사유로 인해 취소되거나 중단될 경우 총 여행비용 한도 이만 불까지 포함이 되고요. 날씨, 예고 없는 파업 등을 포함해서 크루즈가 여섯 시간 이상 지연될 경우 최대 오백 불까지 받으실 수가 있고, 크루즈 휴가 중 아프거나 부상을 당할 경우 의료, 입원 등 보장하기 위해 최대 이만 불까지 나옵니다. 그런데 치료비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면 응급차를 타면 따로 돈을 내야 하거든요. 응급의료 수송을 위한 금액이 최대 삼만 불까지 커버가 됩니다. 그리고 이 보험은 protection 보험이기에 의료뿐만이 아닌 가방이나 개인 소지품의 분실, 도난 또는 손상에 대해 최대 삼천 불까지 보상이 되며, 수화물이 이십사 시간 이상 지연이 되는 경우 최대 오백 불까지 커버가 됩니다. 만약에 의료비가 이보다 더 많이 나왔다고 하면 여러분의 보험으로 처리를 하셔야 하는 거죠. 그럼 몸이 아파요. 그리고 의료진의 판단하에 정말로 응급이라고 하면 디즈니 크루즈는 헬기가 없기에 크루즈가 제일 가까운 포트로 돌아갑니다. 저희들도 한 두 번 있었던 것 같아요.
출항을 했는데 바로 환자가 나와서 몇 시간 후 다시 돌아왔다가 환자를 내리고 다시 출발한 경우가 있었고, 다른 곳에 갔을 때도 저녁에 출발을 했는데 환자가 나와서 또 돌아갔던 것 같습니다. 그럴 때에는 일단 모든 짐을 다 가지고 내리거나 가족 중 한 명이 같이 내리지 않을까 해요. 물론 내릴 때는 여권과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서류는 가지고 가시는 것이 좋고요. 그 항구에서 바로 병원으로 가게 되고 나중에 올 때는 비행기로 와야 합니다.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물론 제일 좋은 것은 아픈 사람 없이 모두가 즐기는 것이 좋겠지만은 항상 그럴 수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배가 항구로 돌아가게 되면 그곳이 어느 시점이냐에 따라서 다음 목적지에 늦게 도착할 때도 있고 제 시간에 갈 때도 있어요. 캡틴이 되도록이면 제 시간에 가도록 해보겠다고 방송도 하고, 또 경험상 진짜 다음 목적지 도착이 늦어지는 경우도 있었지만은 제 주변에 있었던 사람 중 불평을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응급이면은 배를 돌리겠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걱정을 많이 해주는 것 같았어요. 그런 모습을 볼 때 아, 아직 세상이 죽지 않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크루즈 여행은 사람들이 마음의 여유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해요. 혹시 디즈니 크루즈 가신다면 아프지 않고 좋은 여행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짧은 영상이었지만 궁금한 점이 해결되셨으면 하고요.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